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누가복음 10장 30절에서 37절에 강도 만난 자와 선한 사마리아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수영을 할 때 강물이 얼마나 깊으냐 보지만 수영을 잘하는 사람들은 높고 낮음을 신경을 안 씁니다. 강물 위에 떠다니기 때문에 100m, 200m 신경을 안 쓰는 거죠. 하지만 수영을 못하는 사람은 깊은 물과 얕은 물의 차이가 굉장히 크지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것은 강도 만난 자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예루살렘은 산성이고 여리고는 해변보다 조금 높은 지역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이었는데 강도를 만났어요. 자, 강도를 만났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옷을 벗기고 다 빼앗아가고 거반 죽은 걸 버리고 갔습니다. 자, 그 뒤에 제사장이 지나갔고 강도를 만났네 했지만 그냥 지나갔고, 두 번째 레위인도 강도 만난 자를 보고 그냥 지나쳤습니다. 왜 제사장과 레위인은 이 사람을 보고 그냥 갔을까요? 여기서 강도를 만났다는 건 여기 주위에 분명 강도가 있기 때문에 나도 잘못하면 이렇게 될 거라 생각해서 강도 만난 자를 도와주고 싶지만 내가 죽을 것 같으니까 도망을 가버린 겁니다. 그것을 본 강도 만난 자가 실망을 했습니다. 세 번째 사마리아인이 <clears throat> 왔는데요. 사마리아인이 와서 강도 만난 자를 보고 불쌍히 여겼습니다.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주고 이튿날 데나리온 둘을 주막 주인에게 주고 이 사람을 돌보아주라. 부비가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자, 이 이야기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고 율법사에게 물었습니다. 이 세 사람 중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율법사가 얘기를 합니다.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너도 이와 같이 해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듣고 강도 만난 자를 도운 사마리아인처럼 하려고 애를 쓸 때가 참 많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는데 말이죠. 성경에서 우리 모양은 강도 만난 자의 모양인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되려고 노력합니다. 이 이야기를 자세히 보면은 구원을 받아야 할 사람과 구원을 베푸는 사람이 있는데, 강도 만난 자는 구원을 받아야 할 사람이고 선한 사마리아인은 구원을 베푸는 사람입니다.
강도 만난 자는 그 누군가 구원해 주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인 거죠. 참 많은 사람들은 이 성경을 정확히 모르고 자기 좋은 대로 해석하기 때문에 자기가 사마리아인처럼 되려고 애를 쓰며 자기가 다른 사람을 구원할 수 있게 되기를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10장 33절에 보면은 어떤 사마리아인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까이 갔고 기름과 포도주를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웠고 주막으로 데리고 갔고 돌보아줬고 데나리온 둘을 대며 부비가 들면 내가 올 때 갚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자에게 10가지의 일을 했습니다. 이분은 바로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이분이 강도 만난 자를 살리려면 자기가 죽을 각오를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분명 어딘가 강도가 있기 때문에 강도들이 또 와서 자기도 저렇게 만들 건데 죽음을 각오해야 구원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이 10가지, 한 10가지 중에 강도 만난 자가 한 게 도대체 몇 가지가 있을까요? 강도 만난 자가 뭘 했습니까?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를 믿기 때문에 내가 뭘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구원이 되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런 사람을 돕지 않습니다. 강도 만난 자처럼 길이 없고 방법이 없는 사람을 예수님이 도와주는 겁니다. 자, 여기 율법사가 예수님에게 나와서 뭐라고 했나요? 내가 어떤 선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그것을 어떻게 읽느냐라며 질문을 하셨는데요. 율법사가 네 마음을 다하며 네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즉 이 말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마음을 다하여 사랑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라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말도 안 됩니다. 율법사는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나이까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것은 자기는 율법을 잘 지켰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믿는 믿음은 있는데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아니라는 겁니다. 로마서 7장의 사도 바울이 내게 원함은 있지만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도금한 금목걸이와 진짜 순금 목걸이의 차이가 어떻냐면은 도금한 금목걸이는 표면은 금으로 되어 있지만 칼로 긁으며 금은 없어지고 본래의 성질이 다른 쇠가 나옵니다.
진짜 순금목걸이는 칼로 긁으면 금이 나오고 또 긁어도 금이 나옵니다. 내 마음속에 선한 것이 있는 줄 아는데 계속 긁다 보면 악도 나오고 더러운 것도 나오고 거짓도 나오는 거예요. 내가 한 그 선하고 거룩한 거, 그게 내가 은혜를 못 입게 만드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 창세기 6장 5절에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우리는 어떤 건 선하고 어떤 건 악하다고 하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마음이랑 우리가 보는 게 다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율법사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고 어떻게 읽느냐 그렇게 물으셨어요. 그게 무슨 말일까요? 율법은 정확하게 얘기를 하기를 인간은 선한 것이 없다. 선한 것처럼 보일 뿐이지 선하지는 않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해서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말인데, 이 율법사는 자기가 율법을 잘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한 것처럼 많은 사람들은 율법을 십계명을 잘 지켜서 구원받으려 생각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물었죠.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율법사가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라고 말했고, 너도 이와 같이 그리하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너도 이와 같이 그리 말씀하셨지만 율법이 정확히 어떤 건지 안다면 이 말씀은 그냥 율법에 갇혀 죽으란 소리와 같은 겁니다. 오늘날 교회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사마리아인이 돼서 강도 만난 자를 구원하는 그 위치에 들어가려고 한다는 거죠. 얼마나 웃긴 얘기입니까? 우리는 절대 구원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속아서 자기가 선을 행하면 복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되려고 정말 노력하고 강조하고 그렇게 가르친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무엇을 해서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로마서 3장 19절에 보면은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니라. 율법이 말하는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간음하지 말란 법이 왜 생겼습니까? 간음을 했기 때문에 생긴 겁니다. 자, 여러분, 죄가 먼저입니까? 법이 먼저입니까?
죄가 먼저입니다. 법이 말하는 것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법이 생긴 겁니다. 여기 강도만난자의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율법사는 자기가 무엇을 해서 구원을 받으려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자꾸 자기가 잘한 것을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 피 외에 내 죄를 씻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에 보면은 율법을 좇아 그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피 흘림은 예수님의 피를 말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렸는데 그 피만으로 우리를 구원하기에 충분한데 우리는 그 예수님의 피만으로 좀 모자랄 것 같으니까 내가 좀 선을 행하고 남을 좀 도와주고 봉사하고 이런 것을 합쳐야 구원이 될 줄 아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3장 20절에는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을 주신 목적은 율법을 지켜서 복을 받으라고 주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피를 바라보십시오. 우리들의 죄를 위해 피를 흘렸습니다. 그 죽음으로 우리 죄의 대가가 다 치러졌습니다. 예수님이 피를 흘렸다고 하는데 내가 죄인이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로마서 4장 25절에 보면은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을 때 우리는 의롭게 된 겁니다. 이것을 여러분이 믿게 될 때 우리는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